내 알을 놔둬! <laughs> 잠깐, 팬티 보였어. 야, 뛰어, 뛰어, 열심히. 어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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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야, 이거, 야, 야, 이거. 야, 얘는 다 쩔어, 근데 쩔어. 어, 어, 이거, 이거. 감사합니다. 어? 아, 끊길 거면 빤스에서 끊기지. 야, 댄스 뭐냐? 보여줄게. 힙 댄스. 야, 이것도 약간 야한 것 같기도 하고. 오, 쉣! 치마가 강력해. 근데 좀 옷이 조금 아쉽긴 하다는데. <laughs> 씨발, 옷, 옷이. 야, 이거 겨울에 빨래 밖에 잘못 널면 언 것 같지 않니? 자, 여기 게임사에다가 보내줄 거 메모해놓자. 알아, 치마 수정. 이유, 옷이 너무 얼었음. 아, 설마 십 등 안에 못 들어가겠냐? 여자 꼬셔야지. 날 맘에 들어 하는구만, 이 기집애. 봐봐, 내가 맘에 들어서 춤추자, 같이. 봐봐. 저리 가세요. 나 이런 부담스러운 여자 별로 안 좋아해. 아, 잠깐! 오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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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됐어요, 나한테. 야, 이거 내가 죽이겠는데, 얘? 어, 죽나요? 죽였네? 존맛 자기 남자친구 엄마, 아빠 다 불러와. 이중사촌까지. 어, 이년들. 들리나요? 난 들려요.
아, 마루에몽 팬이에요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누구세요?
안녕하세요.
어, 저는 김엠팔이라고 합니다.
그렇대, 얘들아.
그럼 안 들리나? 김... 근데 제 목소리 들리세요?
네네, 들려요.
다 들려요. 혹시 심심해서 그러면 노래 불러드릴까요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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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<laughs> 어, 왜 아니에요?
노래 불러주세요.
네.
나 노래 잘할걸요?
노래 잘하신다고요?
아마예요. 일단 우리 엄마는 괜찮겠어요.
불러주세요.
아, 그 노래, 노래 불러주세요.
헐. 어느새 길어진. 왜 웃어요? 그림자를 따라서 땅거미진 어둠 속을 그대와 걷고 있네요.
아니, 아니, 아니.
왜 말 안 해요? 어, 어디 갔어, 다?
어,
아, 노래.
어, 여기 갔네?
목소리가 너무 감미로워서 듣고 있었어요.
와, 딴 사람이랑 게임하니까 낯서네, 역시. 누구랑 게임한 적이 크게 없어가지고.
어, 근데 저 마루에몽님이랑 태그 때 만난 적 있는데.
아, 그래요?
저 한 대도 못 때리셨어요.
아, 내가 죽은 거예요, 그러니까?
예.
음, 이따 안 살려줄 거예요. 어, 어, 거시기다, 거시기, 거시기, 거시기. 미미짱! 어, 미미짱!
죽일까요? 죽일까요?
미미짱!
죽일까요?
미미짱! 미미짱!
있어요?
미미짱!
혼자 있어요? 자, 뭐라요, 뭐라요, 뭐라요?
저 왜 이렇게 튼튼하지?
아, 발돌 좋아요!
어, 가버렸다.
나이스?
저 레벨 십 찍으면 분신 만들 수 있어요. 어, 황금짓! 황금, 황금, 황금!
어, 에에에에?
이거 돈 많이 주네!
아, 제 이름이 황금찌찌예요?
<laughs> 아니, 근데 좀 비싸게 생긴.
<laughs>
제가 그거 이 게임에 꼭 의뢰할게요.
와, 좋아해요. 근데 누구세요?
아, 개, 개발자입니다.
개발자라고요?
예, 예,
황금찌찌라도 지금 요청해보자.
아, 맞다. 어, 그 뭐지? 바구니 쓴 캐릭터가 있거든요? 그 몹 중에.
네.
애칭으로 황금찌찌로 이름 바꿔주면 안 될까요?
네, 한번 건의해 보겠습니다.
아싸! <laughs>
네, 그러면 제가 먼저 가 있, 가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네. 저기로 꼭 갈게요. 살아서 볼 수 있겠죠?
혹시 공격당하면 제가 글로 바로 갈게요.
The next safe area has been secured.
공격당하면 그 사람 밴시켜주면 안 될까요?
제가 거기까지는 제가 제 권한 사항이 있습니다.
아, 아까워. <laughs> 그렇군요. 할 수 있는 선이 혹시 어디까지세요?
뭐 만드는 거.
Has appeared.
그렇군요. 나중에 여름 되면 스쿨미즈나 비키니 스킨 내주세요.
예, 그것도 건의해 보겠습니다.
아, 맞다. 혹시 팁 있나요?
좀 다굴 잘해야 돼요, 다굴.
음, 인정. 다굴엔 장사 없는 것 같아요.
예.
어, 대머리다. 대머리 우대하는 거 약간 있는 것 같아요. 몬스터 중에 대머리인 애들이 더 안 죽어요.
강하다고 하잖아요, 그 대머리들이 원래.
대머리가 강하다는 건 편견 아닐까요? 혹시 대머리세요?
그러네요. 아, 왜 자꾸 아픈 데를 어떻게 하시지?
아, 아, 죄송해요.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아무것도.
요새 그 냉찜질 자주 하고 있어요.
<laughs> 저 혹시 여기 아이피 영구 차단될 가능성이 있을까요?
네, 한번 건의해 보겠습니다.